첫째, 고금리로 인한 자영업자 대출 연체 증가. 고금리가 지속되면서 자영업자들의 대출 연체액이 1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자영업자들에게 큰 경제적 부담을 안기며 재정적 불안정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기존의 대출을 상환하지 못해 사업을 운영하기 위한 신규 대출조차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금융기관들은 연체율 완화를 위한 프로그램과 대출 재조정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은행권에서는 3년간 2조 원 규모의 금융지원을 약속했으나 실질적으로 자영업자들에게 닿는 지원인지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둘째, 폐업률 증가와 그로 인한 경제적 충격. 폐업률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며 많은 자영업자들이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사업을 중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매업, 서비스업, 음식업과 같은 자영업 중심 업종에서 폐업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폐업한 자영업자들의 상당수는 생계 유지가 어려워지고 있으며 실업급여를 통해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는 실업급여 예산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1,000억 원을 긴급 투입했지만 이는 임시방편에 불과합니다. 자영업자들이 폐업 이후에도 안정적으로 재취업하거나 새로운 사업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체계적인 지원이 절실합니다. 셋째, 자영업자 소득 감소와 생계 위협. 최근 조사에 따르면 자영업자의 약 75%가 월소득 100만 원 미만이라는 결과가 나타났으며 무려 94만 명은 소득이 0원이라고 응답했습니다. 이는 자영업자들이 생계형 사업에서조차도 수익을 내지 못하는 구조적 문제를 반영합니다. 소비 위축과 경기 침체로 인한 매출 감소가 주된 원인으로 꼽힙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자영업자들이 디지털 마케팅과 같은 새로운 판로를 개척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넷째, 자영업자의 고령화 문제. 자영업자 중 60세 이상 비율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반면 청년층의 진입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고령층 자영업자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사업을 지속하고 있지만 디지털화된 경제 환경에 적응하기 어려워 경쟁력이 낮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들을 위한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과 기술 지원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청년층이 자영업에 도전할 수 있도록 초기 창업 비용 지원과 창업 컨설팅 제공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정부의 지원 부족과 개선 필요성. 정부의 자영업자 지원 정책은 여전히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지역화폐 예산 삭감, 구조적 지원 부족 등이 자영업자들에게 추가적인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정부는 단기적인 재정 지원뿐만 아니라 자영업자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